안녕하세요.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 자, 오늘 함께 배워볼 공은 세워치기입니다. 오늘 배울 세워치기는 계산하는 방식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숫자 몇에서 몇을 빼고, 자, 이런 거 없습니다. 자, 일적구가 서 있는 위치만 보고 어디로 갈지를 알고 미리 우리가 거기서 설계를 하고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칠판에 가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테이블에 가서 시범 영상까지 보여드리면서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칠판으로 이동하시죠. 오늘 세워치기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제가 기존에 해드렸던 이 세워치기하고 답은 거의 똑같습니다. 그런데 자, 오늘 설계하는 방법은 완전 다릅니다. 굉장히 쉽게 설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 포인트부터 숫자 일, 이, 삼, 사. 자, 네 개 숫자만 알고 가시면 돼요. 당연히 공이 이렇게 있다면 반대겠죠. 우리가 이쪽으로 세워치기를 칠 거라면 여기가 일, 이, 삼, 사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숫자냐면요. 우리 공이 어디로 올지를 미리 이야기를 하는 숫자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이렇게 있다면 거의 세 칸가량의 기울기입니다. 일적구와 수구의 기울기가 세 칸 정도가 되죠. 이 세 칸 기울기일 때 우리가 당점을 열두 시 당점에 일적구를 절반 두께를 치면 세 칸 기울기니까 이거는 삼 지점으로 돌아옵니다. 자, 기울기가 두 칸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이거는 이 지점으로 돌아옵니다. 자, 기울기가 네 칸이에요. 그럼 사 지점으로 돌아와요. 자, 기울기가 한 칸이면 당연히 일 지점으로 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중간에 걸려 있습니다. 이거, 이거 그럼 기울기가 지금 한 칸 반 정도 되잖아요. 자, 한 칸과 두 칸의 중간 지점으로 한 칸 반 지점으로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정확하고 설계하는 방법도 굉장히 쉽습니다. 자, 제가 테이블에 가서 시범 영상 보여드리면서 자, 추가 설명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테이블로 이동하시죠. 자, 오늘 세워치기를 배워볼 건데요. 계산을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워치기는 치기 전에 자, 미리 답을 알고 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워치기로 공략을 해야 되는 이제 배열들이 쓰죠. 자, 이럴 때 이제 구사를 하는 방법인데요. 이적구는 빼고, 자, 일적구와 수구의 이 정중앙에 가상의 선을 만듭니다. 자, 관통되는 이 선을 만들어요. 그럼 이, 지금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 두 칸 정도의 기울기가 생겼습니다. 그렇죠? 일적구와 수구의 기울기가 두 칸 기울기가 생겼어요. 자, 두 칸 기울기가 생겼을 때는 답이 그냥 이렇게 중앙입니다. 중앙. 자, 첫 번째 포인트가 그냥 일이고 두 번째가 이, 세 번째가 삼, 자, 네 번째가 사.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일, 이, 삼, 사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이게 답이에요. 자, 뭐가 답이냐? 이 기울기가 답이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기울기가 두 칸이죠? 그럼 이거는 그냥 이 이라는 답으로 갑니다. 어떻게 쳤을 때? 우리가 절반 두께에 열두 시 당점으로만 치면 이 공은 가운데 무렵, 즉 이 중앙 지점 근처로 무조건 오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이렇게 중간에 가 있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어도 이것도 지금 두 칸 기울기죠? 자, 요렇게 기울기가 한 칸, 두 칸, 일적구와. 자, 이건 보지 마시라 그랬어요. 일적구와 수구의 기울기만 보는 거예요. 그럼 이건 지금 두 칸 기울기죠? 그럼 이것도 일로 온다는 얘기예요. 자, 기울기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 칸이 됐습니다. 세 칸. 그럼 어디예요? 답이. 자, 일, 이, 삼, 사라 그랬죠? 그럼 일로 온다는 얘기예요. 일로. 세 칸일 때는. 이해되시죠? 수구와 기울기가 어떻게 있어도 돼요. 이 기울기만 딱 보면 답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거의 세 칸이죠? 그럼 일로 오는 거예요. 자, 기울기가 이렇게 한 칸이, 한 칸이 됐어요. 그럼 일로 옵니다. 일 번 지점으로. 열두 시에 절반 두께를 쳤을 때, 자, 기울기가 네 칸이면 당연히 코너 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두 칸 기울기를 만들어 두고 한번 쳐볼게요. 자, 이 중앙으로 온다 그랬죠? 자, 이 빨간 공 쪽으로 와야 돼요. 그쵸? 제가 한번 오는지 한번 쳐볼게요. 자, 기울기 두 칸 만들어 놓고 열두 시에 치게 되면, 그쵸? 정중앙 포인트로 들어오죠. 배열을 조금 바꿔놓고 기울기를 두 칸 정도를 만들어 놓고 한번 쳐볼게요. 지금 대략 두 칸 정도 만들어 놨어요. 이 빨간 공 본체로 올 거예요. 쳐볼게요, 이것도. 그렇죠? 정중앙으로 들어오죠. 기울기가 대략 세 칸입니다. 세 칸이면 삼 번 지점으로, 자, 세 번째 포인트 지점으로, 자, 저쪽부터 코너서부터 세 번째 포인트 지점으로 옵니다. 제가 이것도 오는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두 시로 절반 두께만 치면, 치게 되면 첫 번째 포인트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있어도 거의 세 칸 가량이 나오죠. 자, 이렇게 있으면 거의 세 칸입니다. <clears throat> 쳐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삼 지점. 자, 본인의 지점으로 돌아옵니다. 자, 일 지점도 오는지 한 번만 쳐보고 제가 바로 응용할 수 있는 방법과 자, 어느 구간에서 위험한지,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쳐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일까지만 쳐보고 기울기 한 칸도 만들어 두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자리로 와야죠. 일 번 자리로. 자, 기울기는 한 칸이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두 시에 절반 두께만 치게 되면 이 공도 자, 자기 자리로 돌아오죠. 자, 이 방법으로 치는 거예요. 자, 이제 응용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세워치기를 구사를 하려고 한다면 첫 번째 포인트 안쪽으로 공이 일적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단쿠션의 첫 번째 포인트 안쪽으로 공이 들어가 있을 때 우리가 세워치기를 치고 싶어요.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 공은 이론상으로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이론상으로 봤을 때 기울기가 두 칸입니다. 두 칸. 그쵸? 두 칸 정도 기울기잖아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 두 칸인데 이 공이 그러면은 원래 두 칸이니까 일로 와야 되잖아요. 그쵸? 자기 자리로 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공이 첫 번째 포인트 안쪽으로 들어가, 일적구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을 때는 실제로 조금 덜 와요. 이렇게 반 포인트 가량이. 우리가 똑같은 두께를 구사를 했을 때 그렇다는 얘기예요. 설계를 하는 방법은 딱 두 가지예요. 이 자체를 아예 오 포인트를 플러스를 해서 애초에 설계를 해도 되고요. 두 칸이지만 이 안에 들어가 있을 때 두 칸 반이라고 계산을 해서 일로 올 거다라는 걸 예상을 하고 계셔도 되고요. 자, 이 지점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보내고 싶다라는 기준점이 있다면 처음부터 자, 똑같은 기준점으로 공을 치면서 느낌 팁을 주셔도 됩니다. 자, 아니면 두께를 조금 더 쓰셔도 돼요. 자, 이거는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팁으로 안 하고 기울기 자체를 조금 보고 들어갑니다. 애초에. 그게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 자, 이게 자기가 본인이 편하신 방법대로 쓰시면 돼요. 바로 시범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공이 이렇게 있으면 두 칸 기울기잖아요. 지금 두 칸. 자, 이렇게 두 칸 기울기인데 이론상으로는 일로 와야 돼요. 근데 이 공이 이 정도 지점으로 와요. 그냥 치면. 우리가 똑같이 쳤을 때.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열두 시만 주고.
절반 두께를 치면은 이 공이 이렇게 반 정도가 적, 적게 옵니다. 이게 헷갈리시니까 그냥 정중앙에다 재시고요. 오 포인트를 늘리시면, 자, 플러스를 해, 해놓고 설계가 들어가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뭐 시범이라기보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공이 섰습니다. 지금 이건 두 칸 반이에요. 이 공은 일로 옵니다. 일로. 이 가량으로 들어옵니다. 어떻게 쳤을 때? 열두 시 가량으로 쳤을 때. 자, 왜 일로 들어와요? 기울기가 두 칸 반이기 때문에 이와 삼의 자리 중간 지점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기울기가 두 칸 반이기 때문에. 자, 제가 쳐볼게요. 자, 이렇게 돌아오죠. 정확하게 들어오죠. 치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어요. 이 공이 어, 어디로 갈지를. 자, 이렇게 한번 세워놔 볼까요? 지금 대충 세워놨는데, 자, 지금 세 칸이 조금 넘어가네요. 자, 요 정도 지점으로 오겠네요. 요 정도. 요 무렵으로 올 것 같습니다. 요 무렵으로. 지금 빨간 공에 있는 이 무렵으로 올 것 같아요. 쳐볼게요. 자, 열두 시로 쳤을 때 절반 두께를. 이 기준점, 열두 시의 기준점만 있다면 우리가 한 포인트를 이동할 때마다 팁만 하나 추가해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이 세워치기는. 예를 들어서 공이 지금 이렇게 있으면 기울기가 두 칸 반이기 때문에 이와 삼의 중간 지점으로 공이 들어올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열두 시로 쳤을 때. 자, 이 일적구 자체가 이렇게 와 있으면 한 칸이 뒤로 와야 되기 때문에 절반에 마이너스 한 팁을 주면 이 공은 득점이 되실 거고, 자, 이적구 자체가 이렇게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공은 이동해야 되는 만큼의 팁만 찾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일직선에 선을 그었을 때는 이 공은 지금 두 칸 기울기입니다. 두 칸. 요, 여기까지니까. 자, 일, 일직선에 선을 그었을 때 이 공은 두 칸 기울기인데, 자, 제가 무조건 반을 플러스 해라 그랬죠? 그럼 이 공은 일로 옵니다. 일로. 지금 이 배열은. 그럼 공이 이렇게 있으면, 자, 마, 느낌 팁만 마이너스를 주시면 될 거고, 그렇죠? 이 기준에서 반 팁을 줄 거냐, 일로 보내고 싶으면 한 팁을 줄 거냐, 자, 한 팁 반을 줄 거냐, 투 팁 반을 줄 거냐만 선택해서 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공을 이렇게 세워놓고, 자, 기울기는 두 칸 반입니다. 자, 두 칸 반 지점으로 올 거예요. 자, 두 칸 반 지점으로 오면 득점이 거의 되겠네요. 그럼 이거는 열두 시로만 쳐도 될 겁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정확하게 와서 득점이 되죠. 이렇게 있다면 기울기는 두 칸이고, 자, 일로 오겠네요. 자, 이 공이 안 들어가겠네요. 마이너스 한 팁을 주면 왠지 서서 또 나갈 것 같아. 아, 중간 정도, 어, 반 팁 정도만 잡으면 되겠구나. 절반 두께 가량을 치면서, 자, 마이너스로 반 팁만 주고 치게 되면, 아, 이 공이 중간 정도의 지점으로 들어와서 우리가 이렇게 득점을 할 수 있겠다. 어. 자, 이렇게 설계를 해서 치시면 돼요. 연습 조금만 해보시면 돼요. 자, 이 공의 제일 포인트는 뭘까요, 그럼? 자, 두께입니다, 두께. 자, 우리가 열두 시 당점이나 한 팁, 뭐 마이너스 한 팁이냐, 플러스 한 팁이냐에 따라서 절반 두께를 거의 큐선으로 맞춰놓고 치기 때문에, 자, 이 공은 어느 정도의 우리가 연습만 하게 되면 크게 어렵진 않은 공이에요. 그쵸? 이 공과 수구의 기울기가 곧 우리가 떨어져야 될 답을 예측을 하고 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오늘 레슨의 포인트는 이 기울기는 우리가 결과적으로 이 답을 미리 알고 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세워치기 모두 확실하게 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세워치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자, 이렇게 설계를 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자, 일단 두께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모두 본인 공으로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